먹어도 돼, 먹어도 돼, 괜찮아, 먹어도 돼. 지호야, 준우, 천천히 차, 보면. 괜찮아. 막을 때 움직여, 계속.
아싸!
축구대 페스티벌 어, 브랜드 시, 시상식을 거, 삼, 삼 학년부터 하겠습니다. 어. 이천이십삼 년 제일 회 원주 치악배 전국 유소년 축구 페스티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오일 원주시 축구협회장 최병준 푸른에프씨입니다.
건우야, 이건우, 천천히 차도 돼, 알았지?
다음은 사 학년 프린스상 프린스상 푸른에프씨 이천이십삼 년 제일 회 원주 치악배 전국 유소년 축구 페스티벌 이천이십삼 년.